자, 라스트오리진 오월 십육일 업데이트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정말 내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만들까 말까 이게 좀 고민을 해야 될 정도로 내용이 없었는데요. 그래도 일단 이 주에 한번 하다못해 저의 생존신고 약간 요런 느낌으로다가 일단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고요. 그리고 내용, 내용이 없다 보니까 어, 아마 되게 짧을 겁니다, 영상이. 자, 일단 오늘은 의외로 연장 점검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1시간 반 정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십오 시까지, 한마디로 오후 세 시까지 연장 점검이 예고가 됐는데 조금 일찍, 삼십 분 정도 일찍 오픈을 해서 두 시 반 정도에 서버가 열렸고요. 보시다시피 연장 점검 보상 사료 만 개, 그리고 정규 점검 보상 사료 오천 개 이렇게 받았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어, 미스 오르카 투표수 이벤트를 했어요. 총 투표수가 뭐 백만 표가 넘어가면 이런 아이템을 주겠다라고 하는데 그 목표를 달성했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템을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오리진 더스트하고 빨초파초 이렇게 조금 여유있게 보내줬으니까요. 받으시면 되고요. 자, 일단 첫 번째 소식은 스킨이 두 개 나왔습니다. 여기 이 안드바리 스킨하고 그 다음에 타이치엔 스킨 두 개인데요. 타이치엔 스킨 참치캔 백십사 개, 그리고 안드바리 스킨 마찬가지로 참치캔 백십사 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안드바리 스킨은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왠지 캐릭터 이 특징하고 성격하고 잘 어울려서 <laughs> 저는 요거는 뭐 노출이나 이런 거는 당연히 조금, 물론 안드바리 캐릭터 자체가 그런, 그런 걸 하면 큰일 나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전, 전, 전반적으로 되게, 어, 이 캐릭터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 스킨이 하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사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치엔도 요렇게 잘 나왔죠. 그래서 마음에 드시면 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드바리 같은 경우는 기본 스킨이죠. 요 기본 스킨이 현재 예, 라이브 투디를 현재 예, 그걸 하고 있다고 합니다. 개발 중이라고 하죠. 음, 어디 있더라? 영장 지원기 안드바리가 예, 요 기본 스킨 예, 라이브 투디가 현재 개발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만간 이제 패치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음, 상점에 또 새로운 아이템이 하나 추가됐는데요. 이벤트 아이템 보면 요거 이천이십삼 가정의 달 더스트 패키지라고 해서 요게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구매 횟수는 총 여섯 개, 재고는 여섯 개고요. 보시면 이 안에 내용이 있어요. 오리진 더스트하고 그 다음에 멸망전 전쟁 기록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전술교본 한 개 이렇게 들어있는 건데요. 요거는 참치캔 백 개입니다. 그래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특히 오리진 더스트가 의외로 잘 안 쌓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 부족하신 분들은 참치캔 조금 여유 있으신 분들은 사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음, 제이 구역이 우당탕탕 역반인 대소동이죠. 여기서 이 다시 칠 구역에 헬라, 헬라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헬라가 없으신 분들은 여기 돌아서 명함을 따시고요. 플링크가 아니신 분들도 해당 스테이지를 돌아서 이 헬라를 먹은 다음에 이제 링크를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에스에스 등급이라서 특대 코어를 아끼실 분들은 여기서 파밍을 해서 이제 링크를 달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일단 오늘부터 오월 십육일부터 오월 삼십일까지 이 주 정도 이제 확률 증가 이벤트를 합니다. 그래서 이 해당 이벤트 스테이지 여기서 확률 증가가 되고 있고요. 어, 평일에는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주말에는 오십에서 백 퍼센트까지. 그래서 꽤 여유있게 확률 증가를 해주니까요. 어, 쫄작을 도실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파밍할 장비 또는 전투원 있으신 분들은 어, 바짝 이 주 동안 바짝 돌아서 파밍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해당 관련된 정보는 제가 영상 밑에 설명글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의외로 내용이 이거밖에 없어요. 가장 마지막이 이제 이 미스 오르카 결과인데요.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미스 오르카가 드디어 끝났죠. 그래서 지난 투표 이렇게 A조 투표에서 일, 이, 삼 위가 홍련, 올리비아, 그리고 블랙웜, 그리고 E조 투표는 장화, 라디아타, 그리고 엠피트리테. C조 같은 경우는 블라인드 프린세스, 쿠노이치 엔나이, 천하 이렇게 올라갔었는데요. 결선 투표의 결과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블라인드 프린세스가 일 위, 홍련이 이 위, 그리고 쿠노이치 엔나이가 삼 위입니다. 천하가 사 위인데 이 표 숫자를 보시면 한 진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십사만 구천사백 표, 그리고 십사만 구천삼백 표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말 그대로 막판까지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정말 막판에 쿠노이치 엔나이가 원래 삼 위였다가 사 위로 떨어졌다가 왔다 갔다 했어요. 그러다가 막판에 다시 삼 위를 탈환해서 일, 이, 삼 위는 요렇게 세 캐릭터가 차지를 했습니다. 정말 아슬아슬, 아슬아슬했던 것 같아요. 천하가 저도 마지막에 확인했을 때는 천하가 삼 위였는데, 그래서 아, 천하가 뒤집었구나 생각하고선 그런가 보다 하고 좀 이게 넘어갔는데요. 쿠노이치 엔나이가 다시 삼 위를 탈환하더라고요. 저는 일, 이, 삼, 사 위까지 제가 마음에 들었던 캐릭터는 없어갖고 저는 다른 캐릭터한테 줬는데, 이 올리비아한테 그냥 막판에 그냥 네가 먹어라 하고선 던, 던져줬는데 삼, 사 위가 상당히 좀 치열했고요. 그리고 이 위하고도 보시면은 그 표, 표 차이가 오백 표도 차이가 안 납니다. 그래서 이, 삼, 사 위가 되게 치열했어요. 일 위 같은 경우는 블라인드 프린세스가 처음부터 끝 마지막까지 일 위를 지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몰표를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이, 삼 위가 이렇게 결정이 됐고요.
이제 일 위가 블라인드 프린세스니까요. 공카 가, 가보시면 이게 공카 대문에다가 이제 요거를 걸어놨죠. 특전 중 하나가 그거거든요. 그래서 이 카페 대문에 걸리는 거, 그래서 요거가 걸렸고요. 그리고 일, 이, 삼 위까지 제가 알기로는 예, 스킨이 나옵니다. 이제 프리미엄 스킨이 나올 겁니다. 자, 요렇게 미스 오르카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솔직히 이제 이번 주의 소식은 이게 전부입니다. 예. 이게 예, 여기 이벤트 확률업하고 그 다음에 헬라 추가된 거, 그 다음에 스킨 나온 거, 몇몇 아이템들이 추가된 거, 이게 전부기 때문에 예, 이번 영상은 <laughs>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요. 다들 예, 더위 조심하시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